오, 사, 삼, 이, 일.
오늘 오른쪽 국민의힘 분위기는 사뭇 다릅니다. 네, 십 퍼센트 포인트 넘게 차이가 나면서 상대적으로 가라앉은 차분한 분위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감사하고 어, 이 선거의 결과 그리고 책임은 모든 것이 저의 몫입니다.
투표하면 모든 절차가 마무리됩니다.
수도권 지금 다 빨간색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김문수 후보가 앞서고 있다는 뜻인데 경기도 먼저 살펴볼까요? 아직 두 후보 간의 표 차이는 사천이백 표밖에 나지 않습니다. 지금 모든 지역에서 김문수 후보가 조금 앞서고 있습니다.
개표 참관인들이 눈으로 확인하는 이 절차가 이번에 함께
김문수 후보가 선두입니다. 김문수 후보가 선두입니다.
김문수 후보 사십칠 점 오 퍼센트 간발의 차로 앞서고 있습니다.
김문수 후보 사십팔 점 사 퍼센트로 현재 일 위, 스물아홉 표 차입니다. 사십육 점 삼 퍼센트로 현재 일 위.
전국은 이재명 후보 사십칠 점 칠 퍼센트로 일 위입니다. 승자는요, 사십팔 퍼센트로 이재명 후보가 일 위군요.
지금 시각 밤 열한 시 십사 분입니다. 에스비에스 당첨 예측 시스템 유학당의 판정 결과 이재명 민주당 후보의 당선이 유력한 것으로 판정됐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지금 시각이 밤 열한 시 사십 분입니다. 이재명 민주당 후보의 당선이 확실시 된다는 에스비에스 당선 예측 시스템 유학당의 판정 결과가 나왔습니다.
개표가 진행 중이어서 뭐라고 말씀드리기가 섣부르긴 합니다만 우리 국민들의 위대한 결정에 경의를 표합니다.
할 것이다 라는 소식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마도 올림픽대로보다는 정 요 나들목을 크게 우회전을 해서 저 앞에서 저 앞에서 바로 또 우회전을 하게 되면 바로 국회의사당 옆길로 올라가는 도로가 나오게 됩니다. 여사와 함께 이제 차량에서 내리고 들과 인사를 나누고 지지한.
민주공화국 대한민국 시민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이 제게 기대하시고 맡긴 그 사명을 한순간도 잊지 않고 한치의 어긋남도 없이 반드시 확실히 이행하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대한민국 이 공동체 안에서 서로 존중하고 함께 살아가야 하는 동료들입니다. 정치가 편을 가를지라도 국민은 편을 가를 필요가 없습니다. 함께 갑시다. 감사합니다.
예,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민의 선택을 겸허하게 받아들이겠습니다. 당선되신 이재명 후보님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저에게 보내주신 국민 여러분의 뜨거운 성원을 잊지 않겠습니다. 어, 뭐 이렇게 많이 계시네.
이제 매직 넘버는 사천구백일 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아직까지 개표되지 않은 표는 이백십팔만 표고요. 당선까지 남은 매직 넘버는 삼천사백십육 표입니다. 지금 시각은 유월 사일 새벽 두 시 삼십 분 팔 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전국 개표율은 구십삼 점 팔 퍼센트고요. 자, 저, 새벽 두 시 삼십 분 십오 초 대한민국 제이십일 대 대통령의 이재명 당선인이 당선됐습니다.